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제육십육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온 땅과 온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할 자는 세상에 없습니다. 아, 이 땅에 여러 종교가 있고 여러 잡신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지만 하나님 외에 신들은 다 가짜입니다. 예, 인격이 없습니다. 죽어 있습니다. 예, 그런 죽은 신을 붙잡고 일평생을 복을 달라고 비는 예, 우매한 사람들이 참 불쌍하기 그지없는 겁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사도신조를 통해서 이렇게 믿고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 땅을 만드셨고요. 죄로 인하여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셨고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어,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사람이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돌보심과 은혜 속에서 삽니다. 어, 세상살이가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뭐 엇비슷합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렇지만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희로애락의 관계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믿는 자들이 바라보는 관점은 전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제압하신다. 대적하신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되게 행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친히 권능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될 것이고요. 오늘 본문에서 이 시편 기자도 그 같은 사실을 고백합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며 영화롭게 찬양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온 땅이여 하나님을 찬송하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 높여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 이것은 영광 받으시고 찬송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라면 우리의 남은 인생은 하나님 앞에 찬송이 되는 삶을 사는 거죠. 이게 응답하는 삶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에서 이 시편 기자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찬송하는가 삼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위험하신지요. 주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원수들을 굴복시키신 하나님이십니다. 원수들을 복종시키신 하나님이십니다. 원수들을, 대적들을 굴복시키고 복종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땅이여 주께 경배하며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라 할지어다. 후렴처럼 하나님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든 원수와 대적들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싸우시도록 하는 그런 아, 믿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 영적 전쟁은 피하면 안 됩니다. 대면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싸울 때 우리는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과 그 다스리심으로 온 나라와 온 땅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칠 절 말씀을 보세요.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그래요. 하나님의 왕이다. 하나님의 주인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에 생사화복과 흥망성쇠가 있다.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그래요. 그 하나님을 거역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은 곧 교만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믿는 자의 죄악 가운데 가장 본질적인 죄가 교만입니다.
예, 불순종을 왜 합니까? 교만 때문에 그래요. 아, 왜 세상에 세속적으로 자꾸 아, 타락합니까? 교만 때문에 그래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한다면 그럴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어거스틴도 예, 그리스도인의 최대의 예, 예, 죄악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교만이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이 범사에 하나님 인정하면서 언제나 겸손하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큰 구원의 역사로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복되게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또 대적하는 원수들을 막아주시고 그리고 언제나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귀한 말씀을 통해서 교훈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오늘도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